할렐루야. 우리 조 권사님 교구가 항상 10명 이상 나오더니 오늘은 많이 못 나오셨네요. 아마 휴가 가지 않았나 생각되는데 하여튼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오신 분들 사명을 감당해서 감사합니다. 오늘 점점 더 깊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배우도록 합니다. 배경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점점 더 깊어집니다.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의 시기, 질투로 공격을 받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깊은 말씀들을 쏟아내십니다. 사역 종반으로 가면서 폭발하듯 전하는 메시지를 마음으로 받으면 깊은 신앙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묵상 1번 14장 25절 35절 중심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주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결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믿음을 가질 때 가족과 주변 인물들과 심한 갈등을 겪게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르심과 그 결과가 무엇인지 헤아린다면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가 되는 길은 험하지만 그 대가는 헤아릴 수 없음을 알고 또 느끼고 있습니까? 성공은 누구나 하는 것이 아니죠. 어려운 역경을 이겨낸 자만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성공하기를 원하신다면 어려운 역경을 능히 감당할 만한 그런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죠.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에 좋게 비교할 수 없다 한 것과 같이 우리는 정말 인생에 다 성공을 원하잖아요. 특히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자녀들의 성공을 원하신다면 자녀들이 편한 길로 가지 말고 그 역경의 길을 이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2번은 15장 중심입니다. 시작. 15장 전체는 잃은 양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우리는 두 아들의 비유에서 나오는 큰 아들처럼 그저 예배드리고 내가 해야 할 일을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잃은 영혼에 대한 마음이 더 크십니다. 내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고 관심을 가집시다. 아버지 마음을 알아야 하나님의 마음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방법은요, 잃은 아들을 찾아오는 거죠. 동생을 찾아오는 거예요. 다른 것으로 아버지 뭐 마음이 상심하셨는데 제가 한우 사드릴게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들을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전도는 그 잃은 아들을 찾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는 것이 전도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거, 뭐 찬양도 중요하고 예배도 중요하고 기도하는 거, 뭐 봉사하는 거 다 중요하지만 그러나 전도만큼은 따라가지 못합니다. 전도. 그것은 생명을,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우리가 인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전도가 쉽지 않잖아요. 그냥 뭐 전도하는 시간 있으면 그냥 찬양이나 부르고 있고 기도나 하고 있고 나 혼자 편하게 예배 드리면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잃은 양을 찾아오는 것을 더 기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오늘날 한국교회가 전도를 안 하잖아요. 전도를 안 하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단들은 전도를 또 열심히 해요. 이단들은 전도를 열심히 해요. 그냥 할 수 있으면 교인들까지 뺏어갈라 그래요. 그렇게까지 뺏어가면서까지 이단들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어디 갔나 했더니 신천지에 가 있어요. 신천지에 청년들이 가서 그들이 신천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청년들 관심 갖고요, 학생들 관심 가져야 돼요. 관심 갖고 그들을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인도할 것인가 고민해야 돼요. 고민하면요, 기도하면서 고민하면 하나님께서 아이디어를 주셔요. 저는 항상 하나님께로부터 아이디어를 받는데 지금 우리 강원도의 18개 도시가 11월 8일부터 18개 시군 다 동시다발로 1인 피켓 시위를 25일 동안 하는 기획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냥 밤새도록 고민하고 그냥 일찍 일어나서 이거 뭐 그냥 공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기본적인 공문을 만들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참 이게 만들어줘야 돼요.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지 그냥 말로다가 해보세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항상 이 건물과 같아요. 모든 계획은 건축과 같아서 설계도를 잘 그리면 아름다운 건축물 나오는 거 아시죠? 근데 설계도 없이 하면요, 헛강 같은 거 만들어요. 여러분, 모든 행사와 모든 것은요, 설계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행정서식을 만들어서 8일 날은 각 시군 회장이, 연합회장이 하시오. 둘째 날부터는 신청해서 하도록 하시오. 그리고 목사님들이 나와서 하실 때는 그 교인들이 나와서 전단지를 2,000장 보내줄 테니까 2,000장씩 나누세요.
그렇게 하고 기록을 남기시고 사진을 남기세요. 이러면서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다 세밀하게 준비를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밖에 나가서 그냥 멀뚱멀뚱 서 있으면 되겠어요? 그리고 거기엔 피켓은 이것을 드세요 라고 피켓까지 다 선정해서, 그리고 인터뷰를 하세요. 어제도 CBS 강원 CBS 대표를 만나서 우리가 11월 8일 날 우리 강원도 연합 회장님이 하실 때 그 방송국에 나와서 인터뷰하고 강원도 방송국에 전체 다 이렇게 뉴스 만들어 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또 뿐만 아니라 각 지역 신문은 또 지역의 또 회장님과 또 그 지역의 분들하고 서로 연락해서 왜 이렇게 하느냐 이런 것들을 알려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그래서 그렇게 해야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늘 지혜를 주셔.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까? 온라인 전도법도 사실 제가 처음 만든 거잖아요. 고민한 거 아니에요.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건 뭐 밖에서 나가서 사람 접촉하는 걸 싫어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온라인에다가 전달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세 번째 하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세련되게 노련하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벌써 우리 조정모 권사님 교구는 목표를 달성했는데 아마 장희수 권사님 교구도 18명 오셨으니까 아마 이번 주 뛰어넘지 않겠느냐 이거지. 가능해요. 각 교구마다 한 10여 명씩 모시고 오면 다 20명 목표는 다 뛰어넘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떤 방법으로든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잃은 양을 데려오겠습니다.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하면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할 수 있다라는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방법이 전도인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무조건 기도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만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잘못하면 샤머니즘 기도할 수 있어요. 똑같아요. 다른 뭐 절에 가서 기도하나 뭐 무당한테 기도하나 맨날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뭐 아들을 점지해 주옵소서, 우리 뭐 사업을 잘 되게 하소서, 뭐 합격하게 하소서, 그거는 다 똑같습니다. 그게 아니에요. 그런 기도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다른 기도 안 해도 나의 형편과 처지를 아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에만 초점을 맞추면 나와 내 자손과 가족을 하나님은 책임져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3번을 읽어볼까요? 17장 중심인데 시작. 하나님 나라고 천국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의 천국이고 삶을 마감하고 들어가는 완전한 천국입니다. 지금 우리는 천국을 여기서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천국은 in your mind가 아니고 among your mind임을 알아야 합니다. 나 혼자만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맛보는 천국입니다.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행복은요, 관계가 좋아야 행복해요. 관계. 여러분, 관계가 나쁘면요, 늘 그 사람 생각하면 막 속에서 부글부글 끓잖아요. 여러분 집안에서도요, 그 좁은 집안에서 관계가 좋아야 집안이 편안하잖아요. 남편과 아내가 관계가 안 좋으면요, 그 집안에 있는 게 지옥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살아가면서 관계를 항상 좋게 만드는 데 노력해야 돼요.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돼요. 하나님과 관계 좋으려면 하나님 마음을 알아야 되잖아요. 하나님 마음을 알려면 말씀을 봐야 된다고요. 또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래야 하나님 마음을 알죠. 하나님 마음을 알아야 관계가 좋아져요. 그리고 또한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져야 되고 이웃과의 관계가 좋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사는 데가 재미있는 거예요. 여러분 시골 사람들, 그 어르신들이 살면서 자녀들이 엄마 혼자 계시지 말고 고생하지 말고 아버지 혼자 시골에서 계시지 말고 우리 아들 집에 오고 딸 집에 오고 이렇게 해요. 그러면 가요, 안 가요? 안 가잖아요. 난 여기가 좋다 그래. 집이 좋은 게 아니야. 관계가 좋은 거야. 고향에서 맨날 같이 어울리던 그 같이 일하던 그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기 때문에 비록 집에서는 혼자 살지만 집 밖에 나가면 다 동네 사람들하고 마음을 터놓을 수가 있거든. 근데 여러분 아들이 사는 딸이 사는 이 아파트로 오면 옆집도 모르잖아. 옆집도 몰라. 그 관계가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몸만 편하다고 좋은 게 아니야. 사람은 관계가 좋아야 편해요. 어떤 유튜버 아프리카 청년이 방배동, 서울 방배동에서 살고 있나 봐요. 방배동에서 살고 있는데 이렇게 부모한테 편지를 보냈더니 부모가 그런 거야. 하여튼 한국에서 잘 적응하고 이웃집 만나면 인사 잘하고 이웃집하고 친하게 살아라 그랬더니 거기서 산 지 1년 넘도록 이웃집에 누가 사는지 몰라요. 그래. 이웃집이 얼마나 떨어져 있길래 그랬더니 이웃집이 붙어 있어요. <laughs> 여러분 다 다닥다닥 붙어 있잖아요.
아니, 이웃집이 붙어 있는데 이웃집에 누가 사는지도 몰라? 너 그러면 안 돼. 찾아가서 인사드려. 그리고 잘 지내. 왜? 시골은요, 이웃집 그러면은 심리 밖에도 다 알잖아. 다 길 건너 다 안다고. 그러니까 너 이웃집들하고 잘 지내 그랬는데, 엄마, 한국에는 이웃집하고 인사를 안 해. 누가 사는지도 몰라. 그래서 아프리카에 있는 엄마가 충격을 받았다는 거 아니야. 아니, 이웃집이 멀리 떨어진 것도 아니고 붙어있는 집인데도 이웃집을 몰라? 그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해하잖아요. 여러분, 아파트에 윗집 알아요? 아랫집 알아요? 옆에 집 알아? 서로가 잘 몰라. 그래서 이웃과의 관계를 잘 가지면 거기가 행복한 그 지역이에요. 우리가 홍천서, 저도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제가 은퇴하면은 서울 가서 못 살 것 같아. 서울에 어디 아파트 누가 준다 그래도 거기서 아파트가 감옥 같을 것 같아. 뭐 주변에 아는 사람이 있어, 뭐 있어. 그래서 강원도 살면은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 활동을 해가지고 강원도 가면 속초에 가면 아는 분 있고, 양양 가도 아는 분 있고, 뭐 강릉 가도 아는 분 있고, 다 지역마다 다 아는 분이 있어. 화천에 가도 있고, 인제 가도 있고, 양구에 가도 다 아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강원도가 편한 거야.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좋아야 돼. 그래서 어디 가든지 만날 사람, 나 여기 왔는데, 그래, 왔어? 점심이나 먹자. 아니면 뭐 커피 한잔 합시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곳이 행복한 곳이요. 그래서 우리는 관계를 잘해야 된다. 관계를. 우리는 우리 홍천중앙교회 성도들과의 관계를 먼저 잘하시고 우리가 해서, 천국은 이 관계가 좋은 사람들끼리 사는 곳이 천국입니다. 천국 가서도 마음이 안 맞으면 어떻게 할 거야? 그 얼마나 천국이 지옥 같을 거야. 그래서 우리는 천국 가는 연습을 이 사회에서 잘 해야 될 것입니다. 한 구절, 오늘 말씀 읽으면서 마음에 와닿는 것 구절 한 구절 적어 되뇌어 봅시다. 16장 13절을 적었어요. 16장 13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두 주인, 내 마음속에 두 주인, 하나님과 재물. 우리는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섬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용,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에 적용할 것과 실제적으로 행동에 옮길 것을 구체적으로 적어봅시다. 그래서 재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가 되어야지 하나님이 재물을 갖다 주시는 우상신으로 섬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늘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 사람들의 기도 중에 마지막에 주시옵소서, 재물을 주시옵소서, 우리 뭐 복을 주시옵소서, 건강을 주시옵소서, 맨날 주시옵소서가 기도 제목인데, 내가 어떻게 하면 이 건강한 몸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겠습니까? 내게 주신 그 이 재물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겠습니까? 하면서 우리는 이 재물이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감사하는 성도는 더욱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어제 통일 포럼을 춘천 주향교회 가서 아침 9시 반부터 가서 12시 반까지 세미나를 들었는데, 서울의 숭실대학교가 그렇게 통일을 대비하고 있는 학교더라고요. 숭실대학교가 원래 북한의 평양에 있다가 6.25 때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 상도동에다 세웠는데, 통일을 대비해서 통일 전에, 그러니까 6.25 전쟁 전에 북한에 3,000개 교회가 있었대요. 그리고 남한에는 1,000개. 그러니까 북한이 더 많았었어. 근데 공산당이 들어오면서 교회를 다 없애버렸잖아요. 한국은 자유민주주의 덕분에 교회가 방방곡곡에 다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통일이 되면 저 북한에 12,000개 교회를 세울 목표를, 프로젝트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더라고. 책자 준비한 것을 봤는데 제가 이제 기회 있으면 읽으려고 하는데, 그래서 각 교회마다 통일을 대비한 기도회를 하고 하면 좋겠다. 통일을 대비한 그런 모임들이 있어서 정말 통일에 관심을 갖고, 그 북한 갑자기 통일되면요, 북한에 뭐가 먼저 들어갈 것 같아요? 이단들이 먼저 들어가요. 다른 나라들 보면 거의 다 이단들이 들어가서 지금 먼저 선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통일을 준비하고, 우리 홍천중앙교회도 통일이 된다면 북한에도 기념교회를 하나 세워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정말 우리도 감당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여러 선교회가 있지만 통일 선교회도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마음을 갖고 돌아와서 정말 그래도 미래를 대비하고 통일을 준비하는 그 많은 목사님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도 통일에 관심을 갖는 교회가 됩시다. 글로 쓰는 기도는 영원히 보존되는 기도입니다. 평화 통일이 되게 하소서. 적화 통일은 안 되잖아요. 또 전쟁에서 싸워서 이기는 것도요, 수많은 피를 흘려야 돼요. 그래서 평화 통일이 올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한 죄악의 쓴뿌리, 또한 차별금지법, 동성애법이 다 무산되도록, 교과서에 실리지 않도록 또한 기도하시고, 정말 내게 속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도 기도하며 승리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날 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우리나라 평화통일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죄악의 쓴뿌리가 제거되게 하시고 발본색원되게 하시고, 또한 차별금지법, 동성애법이 우리나라에서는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온전한 나라 되며 참으로 윤리적인 나라가 되며 건전한 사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사랑 초청잔치 이제 3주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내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잘했다 칭찬받는 모든 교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